그러면 농협에 왜 지원을 하나요? 농협에 지원하는 이유, 농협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알고 있는지 이런 질문들, 한마디로 농협에 왜 지원했냐라는 걸 물으면 어떻게 답을 해야 하는지. 보통 여러분들은 이렇게 답을 하십니다. 뭐 할머니께서 농사를 지으시는데 막 너무 막 일손이 부족하시고 막 힘드시고, 하지만 나도 어렸을 때 가끔 가가지고 이제 고추도 따고 상추도 따고 이러면서 되게 농업의 기쁨을 알게 됐고 막 이런 얘기를 막 하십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농협이나 농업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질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농업의 비전, 농업이 앞으로 미래다 이렇게 가셔야죠. 기업은행이나 이제 이쪽은 약간 중소기업 관련된 그런 중소기업 벤처진흥공단 이런 데는 중소기업이 미래다. <laughs> 그리고 창업이 미래다. 우리 농협은 농업이 미래다. 앞으로 스마트팜 완전 필요하다. 그리고 귀농, 청년농들 우리가 막 육성해야 된다. 앞으로 농업만이 우리나라의 이런 취업난이라던가 여러 경제 그리고 환경 문제 모든 것들을 살릴 수 있고 우리 내수시장을 좀 더 확대시킬 수 있고, 그리고 농업의, 농촌의 부흥은 실제로 이제 관광산업으로 연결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필요하다. 이렇게 다 연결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농업에 홀릭되셔야 해요. 일단 지금부터. 그래서 아, 농업이 미래다. 그리고 농민신문 맨날 맨날 읽으면서 머릿속에 이렇게 막 넣으셔야 돼요. 스스로에게 최면을 조금 걸으시는 거, 그런 거 필요합니다. 그래야 실제로 면접관이 아, 이 사람은 정말 관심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일단 그래서 지역농협에서는 제일 주요하게 보는 게 일단 농협에 관심이 있는지를 1순위로 봅니다. 왜냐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농가에서 태어나서 농촌 실정을 정말 잘 알고 있는 분이 아니라면 내가 직접적으로 가지고 있는 농촌에서의 연관성을 어필하시기보다는 얼마나 농업이 비전이 있는지를 얘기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어필을 하기가 좋으실 겁니다. 자, 구조는 이렇습니다. 보통 지원 동기를 구성할 때 서, 본, 결 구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처음에는 농협의 역할, 그리고 농업의 미래, 비전을 제시를 해주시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근본적인 기간산업은 농업이고, 최근에 이런 취업난이라던가 그리고 실제로 이제 경제 성장에 대한 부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모두 이끌어가기 위해서는 앞으로 농업의 발전이 필요하다. 특히 인력난, 취업난, 농업에서는 일손이 부족하고 실제로 수도권에서는 도시에서는 일자리가 부족한 만큼 이 부분들을 합치시켰을 때 훨씬 더 좋은 효율이 날 수 있으며, 최근 인공지능, AI 기술력이 뭔가 더 증진됨으로써 스마트팜 사업은 실제로 우리가 거의 해외 수입에 의존을 하고 있는 농작물의 양을 국내 내수로 충분히 충당을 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다. 그렇게 됐을 때 점점 더 국가 경쟁력이 강화될 것이고, 나는 우리나라가 현재 이런 코로나로 인한 위기를 극복하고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가장 큰 기준은 농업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역할이나 가치관, 비전. 비전은 이런 거죠. 그리고 정말 농업인이 정말 인정받을 수 있는 사회. 실제로 내가 어떤 나라에 교환학생을 갔는데 거기서 농업인이 굉장히 자부심이 있더라. 뭐 요즘 사실 뭐 관기업 그런 나라 간의 관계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일본 같은 경우는 실제로 쌀에 대해서 이제 명품 쌀 이런 특산품을 만드는 그런 상품화가 굉장히 잘 돼 있죠. 그래서 농업에 대한 포인트는 뭐 일본 사례라던가 아니면 이제 동남아 사례 중에서 뭐 3모작, 4모작 하는 그런 나라의 사례들, 농업이 조금 존중받는 나라의 사례들을 좀 얘기를 하면서 우리나라도 이 나라보다 훨씬 더 잘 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는 것도 비전이자 그리고 농협의 가치관에 일치를 한다라는 걸 좀 강력하게 보여줄 수 있는 포인트겠죠. 자, 그리고 본론으로 보면 해당 분야에 적합한 인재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그 다음에 들어가야죠. 그리고 이런 농협에서는 기본적으로 따뜻함을 가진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혹은 정말 기본적으로 농업에 대한 지식을 가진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내지는 정말 어떤 분이든 오셨을 때, 내방을 하셨을 때 경제든 교육이든 금융이든 뭐 하나라도 허투루 알려주지 않게끔 제대로 알려드릴 수 있게끔 세심한 사람이 필요하다. 그건 누구겠어요? 나. 그쵸? 나는 실제로 여기에서 인턴을 하면서 이런 걸 했고 저기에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이런 걸 했고 특히나 내가 뭐 서포터즈 같은 거 하면서 어르신들에게 이런 걸 이렇게까지 쉽게 알려드렸던 경험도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런 농협의 가치관에 굉장히 잘 부합하고 이 역할에 굉장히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따라서 이러한 역량을 가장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곳이 지역 농축협이다. 이렇게 가시는 거죠. 그러면 앞에 있는 질문들 다 커버하실 수 있겠죠. 그렇죠?